교회 소식 팔 행사를 참고하시고, 어, 오늘은 이번 주가 광복절이죠. 목요일 날 어, 광복 칠십사 주년 기념 주일입니다. 아, 특별히 아, 요즘 우리나라를 일부 백색 국가라고 아, 경제전쟁을 치르고 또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나 혼돈된 아, 아, 세상 속에서 정말 광복의 그 기념, 광복의 의미로 우리가 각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지내시기 바라고요. 오늘 오후에는 중고등부, 중고등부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어, 따스한 체험터 봉사 내일입니다. 누가 그래요? 왜 제일 더울 때, 하필이면 이 제일 더울 때 가서 밥 푸는, 밥을 또 푸는 일이니까 그 뜨거운 밥에 얼굴을 대고 퍼야 되니까요. 거기다가 또 짜장밥을 해가지고 짜장을 소스를 올려서 하니까, 어, 제가 정한 게 아니라 거기서 정해줬어요. 공식적인 답은 거기서 따스한 체험터에서 어, 일 년에 두 번을 저희 교회에 어, 배려를 해주셔서 내일입니다. 내일 아홉 시 오십 분 이전에 출발할 수 있도록 오셔야 됩니다. 아마 휴가철이라 차가 좀 덜 밀리겠죠. 서울 약 한 열한 시 한 이십 분까지 가야죠. 우리가 열한 시 전까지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참석하실 분들이, 어, 얼마나, 어, 참석하냐 했더니 얼마나 약은지요. 더워서 안 가신대요. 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인원수가 안 되면 오후 예배 때 지명을 하겠습니다. 누구누구 가실 수 있는 분들을 아예 제가 기도하면서, 어, 점심 먹고 묵상을 할 거예요. 아, 요 아무개 권사 갔으면 좋겠다. 아무개 장로님 가셨으면 좋겠다 하면서, 어, 이제 지명을 할 테니까, 어, 많이 가시면 편하고 적게 가면 고생을 하는데 안 간 사람 때문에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력을 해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같이, 어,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오고 가는 시간 따면 집에 오면 두 시쯤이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학생들은 자원봉사 갑니다. 한 여덟 명 정도. 이미 벌써 고등학생들은 이번 주에 개학이더라고요. 그래서 중학생 정도가 함께 참여하는데 함께 노숙자들 섬기는 일입니다. 아, 한번 가서 보시면요, 은혜가 됩니다. 아, 교우 소식, 우리 이장우 장로님 가정에서 이래재화라고 해서 갈산시장 초입 입구 지나면 바로 초입에 재화점을 시작을 하십니다. 수제화입니다. 맞죠, 장로님?
예, 수제화로 이렇게 해서, 어, 이름은 수씨고, 아니 성은 수씨고 이름은 재화, 어, 구두로 해가지고 그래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구월부터는 오픈하는데 미리 감사 예배를, 어, 드립니다. 또, 어, 우리 김영희 권사님, 이영일 권사님 가정에서 영선초등학교 앞에서, 어, 한 끼 간식, 어, 분점, 분식점을, 어, 이제 이전해서 하는데 여러분 위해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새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어, 남상순 권사님, 우리 박정아 자매님 인도하신 한번 일어나시죠. 예, 뜨겁게 박수로 환영하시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광복절인데, 어, 우리 노래 한번 한번 하시죠. 광복절 노래 아시죠? 예, 학생들은 모른대요. 작년에도 했는데 모른대요. 그래서 이 광복절의 의미는, 어, 이 절을 제가 일, 아니야, 일부 예배 때 하다 보니까 잘 안, 일 절은 아주 열심히 했는데 이 절의 가사가 더 좋은데 이게 나도 헤매더라고요. 헤매지 마시고 한번, 어, 한번 하시죠. 재미없다. 우리 반주해요. 한 번만 일 절만. 그죠? 네. 음악이 주도하는 것 같아서 우리가 주도해야 되는데 여기 악보 여기 있어요. 악보 없어도 뭐 우리 김수진 권사님 프로인데 뭐 악보 없어요. 이게 넌 안 해요.
춤춘다. 기어이 고치려던 어른이 언니 어찌하니 이날이 사십 년 뜨거운 비 엉기다치니 이리 지키세, 이리 지키세. 아멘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